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약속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고 사랑해야 하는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가정 안에서 겪는 아픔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아픔들이 가족 관계 가운데서 왔습니다. 가족 가운데 관계가 끊어지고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통해서 사랑을 경험하고 보호받고 회복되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아니라 직장에서의 매일매일의 삶이 나의 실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인간의 역사 속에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의 머리를 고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되시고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마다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전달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프랑스령 뉴칼레도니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랜 외세의 지배에 반발하는 원주민들이 독립을 원하고 있는데 평화로운 정치, 사회, 경제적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서구인들에 대한 원주민들의 반발심이 교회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까지 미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많지 않은 복음주의 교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나라의 영적 혁명을 일으키게 하시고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이 땅에 복음의 씨를 뿌리는 일에 헌신하게 하시고 소수민족들의 고향인 알제리와 자바 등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1억 2천만 인구 가운데 0.5%도 채 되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인생 속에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주변 사람들의 좋은 이웃 그리고 좋은 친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좋은 친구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말씀에 든든히 붙잡혀 세상 속에서 거짓과 속임수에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땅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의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